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음의 편지를 읽어주는 마음지기 이하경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오늘의 편지 내용은 마음을 다루기 위한 기법이네요. 그럼 저와 함께 마음 챙김 명상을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바닥에 편안하게 앉아 상체를 세우고 어깨를 앞뒤 좌우로 움직이면서 긴장을 풀어줍니다. 고개도 왔다 갔다 해주시고요. 누운 자세가 편하다면 누운 상태에서 하셔도 좋습니다. 만약 의자에 앉아 있다면 허리를 편하게 등받이에 기댄 채로 따라하세요. 살며시 눈을 감습니다. 이제 의식의 모든 부분을 내 호흡으로 가져갑니다. 들숨과 날숨을 모두 의식하면서 코로 들이마시고 다시 코로 내쉽니다. 코로만 숨을 쉬는 게 힘들면 들이마실 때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입으로 천천히 내쉬어도 좋습니다. 내가 어떻게 호흡하고 있는지 천천히 관찰해 보세요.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마지막으로 깊게 들이마시고 폐에 있는 공기를 다 내보낸다는 느낌으로 깊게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흉곽의 모양, 복부의 모양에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세요. 마찬가지로 호흡을 내뱉을 때 나의 몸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도 살펴보세요. 얼굴과 몸의 긴장을 풀어주면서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때 중간중간 주위가 느슨해지는 틈으로 생각들이 계속 떠오를 수 있습니다. 호흡을 하는 도중에 다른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그 생각을 억지로 밀어내려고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게 내버려 두세요.
알아차릴 때는 좋다, 나쁘다의 판단이나 평가를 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느끼고 바라보면 됩니다. 내가 이런 생각을 했구나 하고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가져옵니다. 마찬가지로 몸에서 불편한 감각이 느껴지면 이런 감각이 느껴지는구나 알아차리고 의식을 다시 호흡으로 가져옵니다. 이번에 들이마실 때는 온몸에 힘을 풀고 허리 끝까지 공기를 채운다고 생각하면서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내쉴 때는 배가 쏙 들어갈 때까지 깊게 숨을 내뱉어 봅니다. 한 번 더 신선한 공기를 허리 끝까지 채워봅니다. 후 하고 길게 공기를 내뱉습니다. 이제 편안하게 본인의 호흡 속도로 돌아가세요. 그리고 내 호흡을 꼼꼼하게 관찰해 봅니다. 들이마시는 숨, 내쉬는 숨. 어떠한 판단 없이 가만히 내 호흡을 바라보고 관찰해 봅니다. 지금부터 일 분만 본인의 자연스러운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집중하는 게 힘드시다면 속으로 호흡의 개수를 세어보셔도 괜찮습니다. 들숨 날숨에 하나, 들숨 날숨에 둘, 들숨 날숨에 셋. 주의가 오감과 생각, 감정으로 흩어질 때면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는 것을 반복해주세요. 지금 내가 할 일은 오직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뿐입니다. 이제 손끝과 발끝을 꼼지락거리면서 움직여봅니다. 두 손을 모은 채로 비벼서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따뜻해진 손으로 머리, 어깨, 가슴, 다리까지 따뜻한 기운을 전달해봅니다. 다시 한번 더 손을 빠르게 비벼줍니다. 따뜻해진 손으로 이번에는 눈을 부드럽게 마사지 해줍니다. 손바닥을 눈에서 떼고 천천히 눈을 뜹니다. 이제 주의를 지금 이 공간으로 가져와서 나의 리듬에 맞춰 서서히 의식을 깨워주세요. 손을 부드럽게 무릎 위에 놓아주시고 얼굴에는 편안한 미소를 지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매일 딱 오 분만이라도 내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